누수 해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누수가 나는 데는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자, 요렇게 네 가지의 원인이 있어요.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계의 문제는 없습니다. 예전에는 무화기를 잘 만들지 못해가지고 기계적인 무화기 결함으로 누수가 생기는 경우가 있지만 요즘은 정말 작은 회사도 누수가 일어나는 무화기를 만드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. 기계의 문제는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자, 첫 번째 액상입니다. 액상에는 브이지, 피지, 향료, 니코틴이 들어갑니다. 이제 입문자분들이 기계를 인터넷에서 사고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액상을 구매합니다. 그때 액상을 그냥 보러 왔어요 라고 하면 보통 추천해 주는 게 베라, 퀸비, 맥세븐, 그 다음에 무슨 비타 어쩌고가 추천을 해줘요. 어, 이거를 모드기기에 사용하면 누수가 생겨요. 왜? 기성기기용 액상이니까. 브이지, 피지 비율이 좋지가 않아요. 뭐 좋지 않다는 표현이라기보다는 모드기기에 부적합한 액상이에요. 왜냐하면 브이지가 피지, 향료, 니코틴을 섞은 것보다 많아야 돼요. 어떻게? 최소 칠 대 삼이어야 돼요. 칠 대 삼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브이지 칠, 피지 삼 하고 향료 니코틴을 여기에다 또 넣어주면 칠 대 삼이 무너져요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대충 오 대 오가 됩니다. 오 대 오 돼도 돼요. 브이지가 고브이지일 경우 좀 좋은 브이지여야 돼요. 고브이지. 브이지는 꿀처럼 끈적끈적거리고 피지는 물처럼 찰랑찰랑거려요. 어떻게 돼 있냐? 자, 이게 브이지입니다. 점도가 높죠? 그리고 이건 피지입니다. 물처럼 찰랑찰랑거리죠. 이 물처럼 찰랑찰랑거리는 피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누수가 생겨요. 이 피지의 역할은 액상 보존 기능을 좀 늘려주고 잘 섞이게 만들어줘요. 예. 그래서 많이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맛 표현이 뭐 피지가 좀 적절히 들어가면 좋긴 하지만 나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맛을 좀 포기하더라도 무조건 고브이지를 선택합니다. 브이지, 고급 브이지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케이사, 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브이지예요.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피사, 피엔지 거. 요게 전자담배 고브이지로는 가장 유명하죠. 수입산 와이사 다 고브이지예요. 케이엘사도 있고요. 어, 여기서 가장 추천드리는 고브이지는 피사 거예요. 이게 맛 표현도 좋고 무화량 기체 온도도 낮고 그 다음에 얘가 순도 구십사 퍼센트인가 그래요. 그리고 이제 향료랑도 잘 섞입니다.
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엘지의 V, 브이지예요. 사실상 제가 보여드리는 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중에 요게 가장 저가예요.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고브이지는 아니에요. 엘지사의 브이지를 사용하실 때는 브이지가 피지, 향료, 니코틴보다 많아야 돼요. 안 그러면 누수 생깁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모드기기용 액상에는 이 브이지가 칠십이에요. 디알케미스트 건데 우리나라 만드는 액상 중에서 가장 잘 만드는 회사죠. 이거는 모두 아실 거예요. 다른 데랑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마더스 밀크, 이것도 미국 액상이죠. 보시면 브이지 칠십입니다. 써져 있어요. 안 써있는 액상 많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이 초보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출력이 좋은 기기를 산 다음에 점도가 좀 낮은 액상을 사서 누수가 생긴 다음에 전화가 옵니다. 기계가 문제 있는 것 같다고. 그래서 물어보면 이런 스틱형에 쓰는 출력이 낮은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상부기 때문에 밑에 막혀 있죠. 요런 데 쓰는 액상을 지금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액상 선택, 그 다음 디아이와이 하실 때도 비율 잘 하셔야 돼요. 사실 이 첫 번째만 하면은 음, 문제가 거의 없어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어, 코일이 요구하는 적정 출력 초과. 코일에는 모두 옴이 적혀 있고요. 그리고 이 코일이 요구하는 적정 출력이 있어요. 보통은 초보자들이 와트로 합니다. 제가 영 점 오 옴인데 몇 와트로 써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세요. 이거는 이구오원 배터리를 쓰는지, 그 다음에 일팔육오공이 들어가는 모드기기를 쓰는지, 그 다음에 두발식 모드기기를 쓰는지 따라서 다 달라져요. 다 출력이 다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볼트를 보셔야 돼요. 와트를 조정해서 볼트가 삼 점 육 볼트에서 어 최대 그래 사 점 일 볼트까지가 해당 코일이 요구하는 적정 출력이에요. 이거보다 세게 하시면 코일이 타거나, 그래서 탄맛이 나거나, 코일이 그렇게 유실되면 그 이후에 다시 낮춰준다고 하셔도 이미 솜이 유실됐기 때문에 에어 홀 밑으로 누수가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구하는 적정 출력값을 지켜주셔야 돼요. 자, 세 번째는 과흡입이에요. 적정 출력도 지켰고 모드기기용 액상이에요. 근데 자신의 생활 습관이 좋지가 않은 분, 과흡입이랑 연타. 보통 이 액상이 끓는 점이 이백 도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이 안에 이제 코일이 거의 백 도 이상의 그 열이 생겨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컴퓨터처럼 팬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연타를 계속 해주셔가지고 이 공냉식으로 이 카토마이저가 식기 전에 계속 해주시면 점점 점점 뜨거워지겠죠. 그럼 코일에 무리가 가면서 코일에 유격이 생겨요. 그러면서 누수가 생깁니다. 한마디로 코일이 들리는 거죠. 왜냐면 보통 카토마이저의 코일은 위아래에 코일을 조이는 형식으로 돼 있어요. 근데 밑에가 뜨거워지면서 풀리면서 위로 딸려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럼 결합을 해제했을 때 코일은 밑에 남아 있어야 되는데 위에 뚜껑을 상단 캡을 따라서 딸려 올라오는 거죠. 그럼 밑으로 누수가 당연히 생기, 생기겠죠. 과흡입은 뭐냐면 흡입을 하실 때 보통은 이 정도 속도로 빨아요. 어, 흡입합니다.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만약에 에어 홀까지, 이거 에어 홀도 모르셔가지고 다 닫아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그냥 빨대처럼 따라 올라옵니다. 아주 맛있게 액상을 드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액상이 딸려오지 않더라도 해, 않더라고 해도 이 코일 내 솜에 액상이 과유입이 되면서 그게 액상이 솜에 뭉쳐있다가 내가 사용하지 않을 때, 주머니에 넣었을 때, 자고 있을 때, 들고 다닐 때 질질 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흡입을 하실 땐 빠르게 해주시 마시고 그냥 이렇게 흡입해 주시면 돼요. 너무 빠르게 흡입을 하면 액상이 코일에 뭉쳐 있다가 에어 홀 밑으로 누수가 된다. 이게 세 번째입니다. 자, 네 번째는 결로 현상 누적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일에 전원 버튼 누르면 백 도 이상의 열이 생겨요. 그럼 이 안은 뜨겁고 바깥은 상대적으로 차갑겠죠. 그러면 물방울이 맺혀요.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도 때 배운 음, 다들 알고 계신 부분이죠. 그럼 겉을 닦아줘야 되는데 요 겉에만 맺히냐? 아니에요. 어, 요 안쪽에도 맺혀요. 그리고 요 드립 팁 쪽에도 맺힙니다. 그러면 그게 계속 누적되다 보면 마치 누수가 나듯이 흘러내릴 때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자담배를 사용하시면 무화기 관리가 중요해요. 관리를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성격인 거죠. 여기 입으로 하는 건데도 그냥 때가 잔뜩 껴 있습니다. 먼지랑 막 뚜껑도 없는데도 주머니에 막 넣고 다니고 세척 하나도 안 해주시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? 면봉으로 혹은 휴지를 이런 식으로 마셔가지고 드립 팁 안쪽에 살짝 넣고 돌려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대충 묻어나와요. 이런 게 다 결로 현상으로 생긴 거예요. 혹은 제가 호-, 흡입하면서 어느 정도 딸려 올라온 액상입니다. 그 다음 에어 홀 쪽 밑은 휴지로 이렇게 감싸신 다음에 불어주세요. 적당히. 그러면 뭐 지금 잘 안 보, 저는 관리를 좀 잘 하는 편이어서 지금 안 보이시죠? 하여튼 묻어 있어요. 눈으로 보면. 이런 식으로 묻게 됩니다. 어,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평소에 들고 다닐 때 관리하는 방법이고요. 사실은 액상을 어느 정도 비우셨으면 코일 교체 시기에 맞춰서 무화기를 배터리랑 결합을 해제하신 다음에 코일 빼시고 이 무화기 전체를 물로 한번 깨끗이 세척해 주세요. 자기 몸도 하루에 한 번씩 닦으니까 이거 입으로 하는 거니까 어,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이 주에 한 번은 최소 어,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요렇게 요 네 가지 정도만 알고 체화시키면 사실 귀찮을 것도 없어요.
액상은 뭐 나한테 맞는 액상을 계속 사용하시면 되니까. 튐현상에 대해서 또 말씀 안 드렸구나. 자, 이 튐현상은 보통 누수랑 같이 따라와요. 파이어 버튼을 누르면 액상이 위로 타타타닥 튀는 거죠. 그 튄 액상이 입안으로 들어와서 굉장히 불쾌해집니다. 이건 역시 첫 번째인 액상 선택만 잘해주시면 돼요. 묽은 액상 쓰시면 튑니다. 그래서 여기 액상 튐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. 액상 튀었을 때 여기 막아달라고. 근데 이거는 되게 굉장히 불필요한 기능입니다. 예를 들면 저스트 원에도 있고 그 다음에 바이퍼 에어에도 있죠. 그냥 유명무실한 기능이에요. 어, 이거 튐 방지를 해주는구나, 좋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안 튀는 액상 쓰면 돼요. 이 튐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들은 어, 맛 표현을 뭉개트리는 효과가 있어요. 굳이 없어도 됩니다. 괜히 이제 모드기기 회사들이 이런 기능을 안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액상만 선택만 잘하시면 누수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. 만약에 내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미 누수가 날만한 액상을 샀다. 이 액상 너무 아까워. 삼십 밀리리터에 막 삼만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주고 샀어. 그러면 요런 브이지 같은 거를 얼마 안 해요. 뭐 천팔백 원인가? 요런 거 하나 사셔가지고 그 액상에다가 이걸 조금 덜어주세요. 뭐 한 삼십 밀리리터 액상이니까 한 조금 이미 누수 경험하시면서 피셨을 테니까 한 오 밀리리터에서 칠 밀리리터 정도만 점도를 높여주시면 그 액상은 좀 더 묽은 게 없어지면서 누수가 없어져요. 대신에 맛 표현이 향료도 이제 희석이 되니까 좀 희미해지겠죠? 어쨌든 그 액상은 울며 겨자 먹기 다 쓰시고 앞으로 액상 사실 때 모드기기용 브이지가 높은 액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